네. 얼씨구. 그러면 한 번 더 가보는데 어떤 재주인고 하니? 사회자분이 제일 좋아하시네.
얼씨구 박수 한번 주세요.
얼씨구 감사합니다.
사실 비 오는 날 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근데 지금 열정을 다해서 타고 계신 김민준 선생님이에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어쨌든 아유, 이순신 장군보다 훌륭하신 분이네, 그리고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여보시오, 씨. 비가 오거나 말거나 알아서 한번 타보는데 어떤 재주인고 하니? 황새 두렁넘기라는 것을 한번 해보는데 황새가 논두렁을 넘어가네. 꼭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겠다. 퉁, 으이시고. 잘했어요? 잘하거나 말거나 배워도 이딴 걸 배워가지고 아유, 제가 고생이 참 많네요. <laughs> 아이고. 그러나 이번에는 어떤 재주인고 하니?